교과서에 충실한 교과토의, 여디디야의 교충교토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일 기 삼 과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연구하겠습니다. 오늘의 연구 범위를 보시면 시편 팔 편, 시편 백 편, 구십칠 편, 칠십오 편, 백오 편에서 백오 편 칠 절에서 십 절이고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그리고 시편 이십오 편 십 절 말씀입니다. 연구 범위를 꼭 펴서 본문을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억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시편 구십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기억절 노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연구를 진행하겠습니다.
일기 삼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시편 구십삼 편 일 절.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시편 구십삼 편 일 절.
일월 십사일 일요일입니다. 제목은 그는 우리를 만드신 이요.
자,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시편 팔 편과 시편 백 편을 읽어보라. 이 시편에서 하나님과 사람은 각각 어떻게 묘사되어 있는가? 이 시편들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무엇을 보여주는가? 읽어보시고 한번 답을 적어보십시오. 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사람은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며 그 이름이 참으로 아름다우신 분이시죠. 성경의 하나님은 여호와이십니다. 그 이름의 뜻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이름이 그분이 바로 창조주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존재하지 않는 자는 이 여호와라는 이름을 쓸 자격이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 성경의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이심을 기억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하고 감사한 일이죠. 그분은 스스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죠. 성경의 하나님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그는 자신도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고 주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즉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나를 만드신 분을 부인하는 것일까? 것이니까 나도 스스로 존재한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자신이 의식하든지 의식하지 않든지 말이죠. 그게 바로 오늘날 진화론 아닙니까? 진화론은 저절로 스스로 생명이 생겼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것은 루시퍼처럼 지극히 높으신 자와 동등하다고 주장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피조물인 사람이 이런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사랑으로 배려한 것이 바로 넷째 계명, 안식일 계명이죠. 제칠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것을 믿는 신앙 고백입니다. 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은 자기가 여호와의 자리에 앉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런 존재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가 창조하여 존재하게 된 그 존재를 반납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죽음이고요. 그래도 그가 존재한다면 그 존재는 여호와겠죠. 그런데 어떤 피조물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사실을 절대적으로 믿는 시인들은 이 아름답고 장엄한 사실을 찬양으로 노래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찬양하고 경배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요일 예느신의 권면입니다. 하나님 경배에 참된 이유는 창조주이시기 때문. 하나님을 경배할 의무는 그분께서 창조주가 되시며 만물이 그분 때문에 존재하게 되었다는 사실에 근거를 둔다. 성경이 하나님께서 이방의 신들보다 나으며 존경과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심을 기록할 때마다 반드시 그분의 창조력의 증거를 들어 말한다. 만방의 모든 신은 헛것이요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각 시대의 대쟁투 사백삼십육, 사백삼십칠 페이지 말씀입니다. 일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제목은 주께서 다스리신다. 자, 교과서 질문을 볼게요. 시편 구십칠 편을 읽어보라. 주님의 통치하심의 특징은 무엇인가? 이 절과 십 절을 보십시오. 그분은 어떤 영역을 통치하시는가? 구십칠 편 일 절, 오 절, 구 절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정답은 무엇입니까? 네, 바로 주님의 통치의 특징은 의와 공평이고요. 그 다음에 그분의 영역은 온 천지, 온 우주를 다스리시죠. 우주와 그 가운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창조한 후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친히 다스리십니다. 그런데 루시퍼가 여호와 하나님의 창조를 거부하고 나섰죠. 그러므로 창조주께서는 그에게 심판의 말씀을 하셨을 겁니다. 루시퍼가 생명으로 존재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창조 때문임을 알게 하신 것이죠. 그는 자신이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으신 이와 같아리, 같아지리라 라고 주장했을 때 창조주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내가 창조해서 존재하게 해준 것은 반납해라. 즉 너의 생명은 내 것이 나에게 주어라. 그러고도 네가 루시퍼가 스스로 존재한다면 너는 나 여호와와 같은 자라고 증명할 수 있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런데 루시퍼가 자신의 존재를 반납하면 그는 사라지죠. 없어집니다. 죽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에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이 땅으로 도망친 겁니다. 그가 지구에 와서 아담 부부를 자기의 사상으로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는 창조주의 통치를 거부하는 루시퍼의 천체가 되었던 겁니다. 루시퍼의 세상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지구는 악인이 번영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고난을 받습니다. 루시퍼가 여호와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그의 백성을 괴롭히는 것이죠. 이것을 깨달으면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대한 의문이 풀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폭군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께서 온 우주와 우리를 다스리시는데 그분의 다스, 다스리심은 공평하고 의롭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삶의 어떠한 상황과 문제가 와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예르신의 권면입니다. 무한한 표준을 따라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늘에 좌정하셔서 통치하시는 분께서는 우리의 유한한 표준을 따라 판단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계산대로 측정하지도 않으신다. 만일 우리가 우리에게 큰 것은 하나님께도 커야 하고 우리에게 작은 것은 그분에게도 작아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잘못이다. 만일 그분께서 동일한 능력만을 소유하셨다면 그분께서 우리보다 더 높, 높임을 받으실 수 없으실 것이다. 교회 증언 오 권 삼백삼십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은 재판장이시다. 자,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시편 칠십오 편을 읽어보라. 악인의 자랑은 왜 헛된 일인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악인의 자랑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의인 중에서 악인을 골라내는 심판이죠. 다르게는 곡식 중에서 가라지를 골라내는 것입니다. 악인은 아담 안에서 죽은 상태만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생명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생명이 없는 사람들은 시체들입니다. 그리고 시체는 살아있는 사람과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죽은 자의 땅으로 보내야 합니다. 화장을 하든지 매장을 하든지 수장을 하든지 어떤 형태로든지 산자의 땅에서는 없어지게 되죠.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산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이 세상에서는 죽은 자는 산 자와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원한 나라에서도 더욱 그렇죠. 조사 심판은 죽은 자들, 곧 하나님의 아들이 없으므로 생명이 없는 자들을 골라내는 심판입니다. 교회 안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다 예수님이 아는 사람들이 아닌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서 그 사실을 분명히 밝히셨는데요. 그러므로 이 생명이 없는 교인들은 조사 심판이 두려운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들 안에 거하시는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조사 심판이 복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꼭 우리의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의로운 심판을 받아서 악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선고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화요일 예내신의 권면입니다. 만민이 재판장 앞에 서야 한다. 사람들의 생애와 품성이 온 생애, 세계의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펼쳐져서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를 따라 보응을 받게 될 그 엄숙하고 큰 날의 광경이 그와 같이 선지자의 계시에 나타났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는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시편 기자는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라고 말한다. 심판을 주재하시는 분은 만물의 근원이시며 모든 법칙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이시다. 각 시대의 대쟁투 사백칠십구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제목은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심. 자, 교과서 질문해 볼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심판의 때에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가? 시편 구십사 편 십사 절, 백오 편 칠 절에서 십 절, 다니엘 칠 장 이십이 절을 읽어보라. 다 읽어보시면 답을 간단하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네, 진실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구원을 확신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두 가지 언약이 있죠. 하나는 첫 언약이고 다른 하나는 둘째 언약 또는 새 언약이라고 합니다. 첫 언약, 옛 언약은 처음 맺은 언약을 뜻하는 말이 아니고요. 새 언약도 처음 언약보다 늦게 맺은 언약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즉, 시간적으로 오래되었든지 아닌지 상관이 없어요. 어떻게 맺은 언약인지가 첫 언약과 새 언약을 구분하게 합니다. 성경 히브리서에서 옛 언약이라고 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아래에서 맺은 언약을 뜻합니다. 성경에 옛 언약이라는 표현은 없어요. 첫 언약이라고 했죠. 그리고 새 언약은 첫 언약에 흠이 생겼기 때문에 다시 맺은 언약을 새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첫 언약보다 다시 맺은 언약이니까 당연히 시간적으로 늦게 맺은 언약이 아니냐라고 말하죠. 그러나 성경 전체를 살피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경은 히브리서 팔 장 칠 절 구 절입니다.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히브리서 팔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즉 첫 언약은 출애굽 후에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맺은 시내 언약을 가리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자세히 읽으면 이 언약은 쌍방 언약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이리이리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라고 제안하시고 이스라엘은 준행하겠다고 대답합니다. 둘이 합의해서 맺은 언약이 첫 언약이죠. 그러나 새 언약은 합의 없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선언하고 맺은 언약입니다. 첫 언약 외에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모든 언약을 다 일방적 새 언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 사이에 모든 것을 선포하셨고 사람은 받든지 안 받든지 하는 것입니다. 즉 쌍방 언약은 첫 언약, 옛 언약, 일방 언약은 새 언약입니다. 이 말을 잘 염두에 두시고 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다시 한번 쉽게 설명드리면 이 영원한 언약은 창세 전에 하늘에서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 맺으신 것이고 인간들이 죄를 짓고 죽게 된다면 예수님이 언약 보증인이 되셔서 인간을 위해서 대신 죽, 죽게 되겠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한 것이 영원한 언약, 새 언약의 핵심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예언의 권면입니다. 주님께서는 영원토록 의의 위대한 표준이 될 율법의 원칙을 실제로 생애 가운데 적용하셨으며 그 표준은 심판이 베풀어지고 책들이 있게 될 그 큰 날에 모든 인류를 심판할 표준이 될 것이다. 주님의 은혜의 방편을 통하여 단 한 영혼도 천국을 상실할 필요가 없다. 누구든지 노력함으로써 품성의 완성을 이룰 수 있다. 바로 이것이 복음의 새 언약의 근본적인 기초가 되게 하였다. 여호와의 율법은 나무이며 복음은 그 나무에 핀 향기로운 꽃과 열매이다. 갈보문기별 일 권 이백십일, 이백십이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주의 증거들은 매우 확실하니 인데요. 자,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시편 십구 편 칠 절, 구십삼 편 오 절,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 일 편 이 절 육 절, 십팔 편 삼십 절, 이십오 편 십 절을 읽어보라. 좀 많지만 꼭 읽어보셔요. 이 모든 구절을 관통하는 공통점은 무엇인가?
답이 무엇입니까? 네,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과 증거는 다 완전하고 확실하고 평안과 진리의 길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은 완전합니다. 그 시편 십구 편 칠 절에 이 완전하다라는 말은요, 타밈인데 흠이 없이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하면 크게는 성경을 뜻하고요, 좁게는 모세오경, 좀 더 좁게는 십계명을 뜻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죠. 율법이 어느 범위를 말하든지 다 완전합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정확하고 무오하고 예, 완벽하다고 믿습니다. 물론 글자 한자 한자가 다 틀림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필사, 그러니까, 어, 필사를 했기 때문에 약간의 오타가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말씀이 나타내는 사상과 내용에는 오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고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고 오셨다라고 하셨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구약의 율법이 완전하지 않았으므로 완전하게 하려고 온 건 아니냐라고 말을 하죠. 그럼 그러나 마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율법을 완전케 하려 왔다라고 하던 그 완전케 한다라는 헬라어는 플레로인데요. 이것은 가득 채운다 또는 충만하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성경이 자기에게 관한 내용이라고 하셨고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시지 않으면 율법이 충만해지지 않는 겁니다. 뭔가 비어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율법에 기록된 것들을 친히 다 이루시고 율법이 충만해질 수 있도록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으면 구약에 기록된 말씀이 아무리 황금 같다고 해도 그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헛것인 거죠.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모든 것을 그분의 생애에서 이루시고 언약을 완성하셨죠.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이 완전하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믿고 따르면 그러한 충만한 경험이 우리의 것이 됩니다. 골로새서 이 장 구 절 십 절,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것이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 안에서 율법의 사상, 곧 신의 성품에 참여한 충만이 있는 존재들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요일 예내신의 권면입니다. 율법을 잊지 않도록 의식과 규례가 주어짐. 하나님께서는 의식과 규례를 주셔서 이것들을 시행함으로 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계획하셨다. 그들이 하나님과 그들에게 주신 그분의 요구사항들을 너무도 쉽게 잊어버릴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들의 정신을 일깨워 그들의 창조주를 섬기고 순종해야 할 의무를 깨닫도록 해야 하였다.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하나님의 계명들을 준수하기를 좋아했더라면 수많은 의식과 규례는 필요 없었을 것이다. 자서전 이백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제삼 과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교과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연구 범위 성경 본문을 꼭 읽어주시고 기억절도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영원히 다스리십니다. 여호와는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여호와의 통치는 자비와 공의에 기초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재판장으로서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여호와는 언약의 성취에 매우 신실하십니다. 여호와의 증거는 보좌만큼 영원 불변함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요, 제사 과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건지셨도다 라는 제목으로 시편 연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요. 우리 기도하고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의 아버지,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께 합당한 영광을 드리기 원합니다. 죄로 더러워진 시야와 마음을 정결하게 해주셔서 악한 세상 너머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참된 영광을 보게 하옵시고 주님의 권능과 자비하심 앞에 겸손히 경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을 더 크게 뜨고 주님께서 다스리고 계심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악이 득세하고 고난이 많으므로 굳건하던 믿음까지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부족한 종이 믿음에 굳게 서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심판의 날을 고대하면서도 그날을 두려워하는 죄인을 불쌍히 보옵소서. 세상을 심판하실 주님을 기억하게 하셔서 그날을 위해 복음을 나누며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의 의를 의지할 수 있는 굳센 믿음을 주시옵소서. 역사를 통해 언약 지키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일들을 듣고 보면서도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는 연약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심을 굳게 믿고 저도 주님과 약속을 잘 지킬 수 있게 힘을 주옵소서. 흔들리는 세상에서 확신한 주님을 바라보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련과 연약함으로 흔들리는 부족한 제 삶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붙잡아 주옵소서. 변하지 않고 깨지지 않는 증거를 간직하고 등대처럼 세상에 빛을 비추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